먼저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위에서 아랫변에 닿도록 내려 접어주세요. 이 끝부분과 조금 전에 접은 선 끝이 만나도록 접어 올려주세요. 이 부분을 한 장만 접어 내려주세요. 그런 다음 여기 이 주머니 부분 있죠? 이 안에 집어 넣어 줄 겁니다. 이쪽 부분을 여기 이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끝부분을 이 선에 맞추어 접어 올려줍니다. 그런 다음 안을 펼치면서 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이 끝부분을 이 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그럼 이제 완성입니다. 이것과 똑같이 7개를 더 접어서 총 8개가 나오도록 만들어주세요. 8개를 다 접었으면 이제 이 8장을 합체해 줄 겁니다. 이 주머니 안에다 이 흰색 부분을 끼워 넣는 거예요. 흰색 부분에 풀칠을 해서 이 주머니 안쪽에다가 집어넣으면서 붙여주겠습니다. 마지막 부분을 붙일 때는 이 뒤로 들어가 있는 첫 번째 조각을 들어 올려서 첫 번째 조각의 흰색 부분에 풀칠을 한 다음에 마지막 조각의 주머니 안쪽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
자, 이제 그럼 회오리 모양 부채가 나왔어요. 꼼꼼하게 안쪽을 다 풀칠해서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. 풀칠이 끝났으면 손잡이 역할을 하는 아이스크림 막대를 붙일 거예요. 먼저 아이스크림 막대에 풀칠을 하고 마구 칠해줍니다. 그 다음에 테이프로 다시 한번 붙여줘요. 이렇게만 해도 부채는 완성이에요. 그런데 조금 더 단단하게 또 예쁘게 만들고 싶다 하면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를 더 만들어서 두 개를 합체해주면 더 단단하고 예쁜 부채가 됩니다. 조금 더 꾸미고 싶다면 이렇게 보석이나 꾸미기 용구를 가운데 부분에 목공풀을 이용해서 붙여주면 더 예뻐져요.